안녕하세요. 모던테이블입니다. 오늘은 늘 조림으로만 해먹던 그 우엉을 조금 색다르게 그 밑반찬도 되고 또 손님 접대용으로도 좋은 우엉 잡채를 만들어 볼게요. 네, 재료는 우엉 잡채니까 이렇게 우엉과 또 청홍피망 또는 파프리카, 또 어르신들이 드실 거라면은 청홍고추 또 청양고추까지 첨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양파 약간, 그리고 이제 조림장에 쓰일 간장과 맛술, 설탕, 파, 마늘, 그리고 이제 물엿이나 참기름, 통깨 이런 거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엉을 먼저 채를 썰어야 하는데요. 우엉을 채 썰기 전에 이 이제 냉수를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식초를 좀 두세 큰술 이렇게 넣어서 식초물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소금도 같이 넣으셔도 되고요. 식초만 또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채를 썰어 줘야 하는데, 우엉을 이렇게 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는 이제 어떤 종류의 매트나 아니면 행주, 타올 이런 걸 이용하셔서 깔아놓고 채칼을 이렇게 우엉을 썰어주는데 면장갑도 하나 끼시고요. 손이 다치면 아주 큰일이니까 그 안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거 썰을 때는 이렇게 길게 멀리 잡고 좀 길게 내려주세요. 그래야 어느 정도 이제 이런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너무 이렇게 짧게 하시면은 지저분해 보이니까, 아니면 칼질을 잘 하시면 칼로 썰으시면 제일 좋고요. 네, 우엉을 썰어서 이렇게 식초물에 담가 놨고요. 그 마지막 부분은 손으로 저도 썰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야채를 썰어 볼게요. 저는 양파 반 개, 식초물에 담가놨던 우엉은 이렇게 식초물을 버리고 또 물에 한두 번 헹궈서 식초의 그 신맛을 빼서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야채 이렇게 색상별로 채 썰어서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조림장에 한번 우엉을 졸여서 잡채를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물을 먼저 끓이셔서 우엉을 데쳐내야 되거든요. 소금 약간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물이 끓으면 우엉을 건져 놓았던 우엉을 이렇게 데쳐주세요. 시간은 한 2, 3분 정도 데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한 2, 3분 데쳐졌으면은 이제 체에 받쳐서 물을 버리고요. 이 데쳐주는 이유는 이제 이 우엉의 떫은 맛 이런 거를 제거하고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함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물을 따라냈으면은 여기다 이제 조림장을 해줄 건데요. 먼저 물을 한 컵을 부으시고 그 다음에 간장은 한 두세 큰술, 저는 일단 2개 넣어 볼게요. 쓰시는 간장마다 또 다 염도가 틀리잖아요. 그리고 맛술도 동량으로 2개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설탕도 2큰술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도 이제 하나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고, 대파도 아예 지금 처음부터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다진 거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근데 여기 이 과정에서 먼저 우엉을 데쳐낸 우엉을 볶다가 하셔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식용유 한 큰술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우엉이 이제 졸여지고 색깔이 어느 정도 나면서 가장자리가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이때 이제 나머지 야채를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넣어 주시기 전에 이렇게 간을 한번 살짝 봐주세요. 그래서 간이 조금 싱겁다 하시면은 간장을 한 큰술 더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요거 남은 간장 한 큰술 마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야채도 넣어주세요. 우선 양파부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야채, 나머지 야채들은 금방 익는 거니까 이렇게 마지막에 해주시고요. 또 이제 이 상태에서 물엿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참기름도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바닥에 거의 이제 조림장이 한 두세 큰술 남았을 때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통깨를 넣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몸에 좋은 성분과 효능이 많은 우엉을 더욱 많이 드실 수 있도록 야채를 곁들인 우엉 잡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식초물에 담근 후 소금물에 데쳐내는 과정을 꼭 지켜서 해주시기 바랍니다.